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의 Q&A 첫 번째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질문을 받으니까는 항달이라는 친구가 분수가 너무 어려워요, 개념을 모르겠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을 위해서, 분수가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시죠. 자, 먼저 분수란 무엇인가가 일단 중요한 부분이겠죠. 자, 분수란 일단 이 분수는 분은 나눌 분입니다. 나눌 분이고, 이 수는 수수인데 수 중에서도 자연수를 말합니다. 그러면은 분수는 결국 자연수를 나눈 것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연수를 나누는데 뭐 4 나누기 4 나누기 2도 자연수를 나눈 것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는 것 말고요. 자, 일단 나누어 떨어지는 부분이 아니라 이 분수라는 것은 자연수를 나눈 것이지만 자연수보다 더 큰 수, 더 큰 수로 나눈 겁니다. 나누긴 나누지만은 이 자연수를 더 큰 자연수, 더 큰 자연수로 나눈 거예요. 그러면은 4 나누기 2는 2가 작죠. 그러니까는 이건 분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은 2 나누기 4를 하게 되면은 2 나누기 4를 하게 되면은 얘는 4분의 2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자, 여기에서 더 큰 자연수 얘가 이게 기준이 되는 겁니다. 자, 기준이 되고 이 기준이 되는 친구를 우리는 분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식들은 엄마의 피를 물려받게 되죠. 엄마의 피를 물려받기 때문에 이 기준에 따라서 이제 이 자연수의 크기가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얘 분모가 4인데, 분모가 4이면은 자연수가 2면은 얘는 이 엄마를 기준으로 얘가 얼마나 큰가를 나타내는 것이 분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마는 4인데, 자, 키가 키가 4m예요. 그런데 아들은 키가 2m예요. 그러면 어때요? 4m보다 2m는 4m에 비해서 2m는 절반밖에 안 되죠. 그래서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2m 자체는 우리가 일반인이 봤을 때 어마어마하게 큰 키죠. 어마어마하게 큰 키인데도 불구하고 이 엄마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엄마의 4m 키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2m는 절반밖에 안 되는 작은 키가 돼버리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런데 엄마가 2m다. 엄마도 2m, 아들도 2m다. 그러면 둘 다 똑같죠. 둘 다 똑같기 때문에 2분의 2가 해서 똑같다라는 의미, 똑같다는 게 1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자, 그래서 이 자연수를 우리는 분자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요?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분수는 1과 0과 1 사이에 있는 수입니다. 0과 1 사이에 있는 수가 이제 진짜고요. 그 부분은 뒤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자연수가 무엇인지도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이 자연수는 스스로자 그러할 연 수라서 스스로 그냥 숫자만 있어도 되는, 숫자만 필요한 수가 필요한 수, 숫자만 필요한 수가 자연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숫자 이외의 것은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9, 10 그냥 숫자만 써놓으면 그게 자연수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자연수 이외의 수들은 숫자만 가지고는 표현이 안 돼요. 당장 분수만 하더라도 이 막대기가 필요해요. 자, 2분의 1을 쓴다 그러면 2분의 1, 이 막대기가 필요하죠. 그 다음에 0.5를 쓴다, 소수를 쓴다, 0.5. 그러면 0과 5는 숫자지만은 이 점은 숫자가 아닌 거죠. 이렇게 자연수는 숫자만 필요한 수이고 그 외의 수들은 무언가 다른 표시가 하나씩은 달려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분수는 이렇게 자연수를 더 큰 자연수로 나누어서 0과 1 사이에 있는 수가 되는데, 0과 1 사이에 있는 수, 그리고 그 표현을 이 막대기를 표현해서 이렇게 표현한 것이 분수이고, 얘가 분수이고, 그 다음에 0과 1 사이에 있지만은 이렇게 점을 찍어 가지고 표현한 게 이게 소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넘어가서 이 분수의 종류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분수의 종류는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가 있는데요. 지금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죠. 0부터 1 사이에 있는 수, 있는 분수. 얘가 진짜예요, 진짜. 진이 진짜라는 겁니다. 그럼 이 가는 뭘까요? 당연히 가짜입니다. 자, 가짜야. 분수의 모습을 하고는 있지만은 진짜 분수와는 좀 다른 뭔가 이상한 분수가 가분수입니다. 그래서 얘는 3분의 4와 같이 이 아들이 더 커버려요. 아들이 더 커버리기 때문에 진짜 분수가 아니고 1과 0 사이에 있는 게 아니라 1보다 큰 분수가 돼버리는 거죠. 1보다 큰 분수가 가분수입니다. 0과 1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1보다 더 큰 분수가 돼가지고 가짜 분수가 된 겁니다. 가짜 분수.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은 대분수는 무엇일까요? 1보다 큰 분수면은 이게 큰 대자 아닌가요? 그러면 여기서도 큰 대자일 텐데 큰 대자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큰 대자 아닙니다. 자, 우리가 생각하는 그 큰 대자가 아니라 얘는 띠대입니다. 띠대. 그래서 예를 들어 선생님이 군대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군대에 가면은 분대가 있고요. 소대가 있고 중대가 있고 그 다음에 대대가 있고 그 다음에 연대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모두가 다 대가 들어가죠. 이 대는 띠 무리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무리, 띠대, 무리대입니다. 그래서 무리를 작은 무리를 소대, 중간 무리를 중대, 큰 무리를 대대, 그 다음 대대보다 더 큰 걸 이제 연대라고 하고요. 분대는 소대보다 더 작은 무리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선생님이 대분수가 이런 무리라고 하는데, 이 대분수는 그럼 무엇과 무엇과 무엇을 무리 지어 놓은 것이냐 하면은 자연수하고 진분수, 요놈 두 가지를 묶어가지고 띠로 묶어 놓은 거예요. 보이지 않는 띠로 묶어 놓은 겁니다. 더하기 기호를 빼버리고 자연수와 진분수를 딱 붙여가지고 띠로 묶어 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1과 3분의 1 이렇게 하게 되면은 1하고 3분의 1을 더해 놓은 건데 이걸 묶어 놓은 거죠. 덧셈 기호를 빼놓고 묶어 놓은 겁니다. 이게 대분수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나요? 그래서 이 가분수는 이런 대분수 형태로 바꾸어 줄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진분수가 되는 거고요. 진분수, 이 부분이 자연수가 되는 거죠. 자, 이해가 됐나요? 자, 이 분수라는 것은 무조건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게 0과 1 사이에 있는 놈, 0과 1 사이에 있는 분수가 얘가 진짜다. 진짜이고 1보다 커지면은 가분수이다. 1보다 커지는 분수는 가분수이고 1보다 큰 부분, 1보다 큰 부분은 이렇게 자연수로 나누어서 붙여줄 수가 있다. 그렇게 만드는 놈이 대분수이다 라는 것. 여러분들 이걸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분수를 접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분수가 무엇인지, 진분수는 무엇이고 가분수는 무엇인지, 대분수는 무엇인지 그걸 간략하게 선생님 설명을 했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이런 대분수를 가지고 덧셈하는 방법, 통분하는 것, 약분하는 것, 그런 것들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해줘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